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스티뮬러스 체크, 즉 경기 부양책을 위한 어, 그 천이백 달러짜리 책이 언제 올지 어, 이렇게 달력을 보면서 어, 대충 예상 어, 날짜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 예, 이미 뭐 어느 정도 돈을 받으실지, 성인당 얼마인지 자녀당 얼마인지는 그동안 많은 뉴스랑 비디오를 통해서 어, 여러분께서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어, 이제 대충 어느 정도 금액이 되시는지는 알고 있으니까 더 이상 자세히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혹시 또 이렇게 애매하게 어, 중간쯤에 걸쳐져 있어서 돈이 어느 정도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온라인 계산기 링크를 어, 아래 유튜브 칸에 어, 제가 이렇게 넣어 놓을 테니까요. 어, 이 계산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어, 직접 내가 이제 싱글로 했는지 어, married joint로 했는지, 어, 수입이 어느 정도인지, 아이들 자녀는 몇 명인지, 예, 십칠 세 이하 이렇게 돈을 넣어서 calculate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아래와 같이 이제 뭐 삼천사백이다, 얼마다, 이천 얼마다 어, 등등 계산을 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어, 계산기를 돌려보셔서 확인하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뉴스에 따르면요, 어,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사월 십일 금요일 기준으로 아마 일찍 받으신 분들은 이미 이 주에 아마 이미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그렇게 뉴스가 나왔고요. 어, 근데 주변에는 아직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대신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많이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즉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받으시는 분들은 거의 뭐 일, 일 순위로 받으시는 것인데요. 특히 소득에 상관없이 어, 이천십팔 년 아니면 이천십구 년에 세금 보고를 하셨을 때 바로 은행으로 연결해서 어, 바로 세금을 내시거나 아니면 환급을 받은 경우에 온라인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어, 책을 쓰지 않고 바로 은행으로 어, 스티뮬러스 체크를 바로 쏴주는 어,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럽니다. 따라서 은행으로, 은행으로 파일을 하신 분들은 뭐 다음 주 정도에는 아마 어, 돈을 받지 않으실지 어, 기대해 보셔도 좋고요. 아마 이때 안 받으시더라도 어, 말쯤에 어, 한 번씩 이렇게 은행을 체크해 보시면서 아, 돈이 아, 들어왔나 안 왔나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은행 direct deposit으로 하지 않으셨고 어, 책으로 하신 분들은 이 사월 이십사일 때부터는 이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어, 체크를 발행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저소득층에 가장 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소득 만불 이하 저소득층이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초까지 어, 거의 대부분 저소득층, 만불 이하 저소득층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어, 책을 받게 되겠고요.
예, 다음은 이제 그 다음 주로 가서 오월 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는 어, 소득이 만 일 달러부터 이만 달러 이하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어, 책을 어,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이만 일 달러부터 삼만 달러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어, 책을 받으실 거고요. 예, 계속해서 이제 어, 소득별로 나눠서 어, 이제 매주 이렇게 책을 보내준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만불로 계속 자를지 아니면 어느 정도 진행되고 나면은 어, 그 다음부터는 대충 뭐, 어, 몇만 불부터 몇만 불까지는 한꺼번에 보낼지 어, 자세하게 제가 그, 어, 까지는 모르겠는데요. 우선 이렇게 저소득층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첫 삼 주는 어, 이분들을 어, 포커스로 해서 어, 책을 나눠준다고 그럽니다. 오월 달부터 해서 계속 책이 발행되기 시작하겠고요. 이제 팔월 삼십일, 팔월 말, 구월 초까지 계속해서 어, paper check을 인쇄해서 이렇게 보내준다고 그럽니다. 예, 그렇다고 이제 뭐 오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계속 이제 paper check만 어, 메일로 보내는 거냐, 그것은 아니고요. 새로 이제 파일링 하신 분들 보내고 또 정보가 잘못돼서 뭐 다른 데로 갔던 분 수정해서 보내고, 예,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어, 기록이 쌓이는 대로 어, 바로바로 해결을 해서 보낼 것이라고 합니다. 예, 구월 달까지 해서 아마 대부분 어, paper check이 다 끝날 것 같고요. 어, 구월 사일부터 이제 발행하기 시작해서 if입니다. 예산이 남으면은 이제 고소득에 해당돼서 어, 일정 소득 이상이어서 점점 더 스티뮬러스 체크이 깎이기 시작해서 이제 싱글이면 구만 구천 이상, 부부 합산이면은 십구만 팔천 이상 소득이 되면은 어, 영으로 책을 받게 됐는데요. 만약에 예산이 남으면은 이제 이 고소득자 분들에게도 스티뮬러스 체크이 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은 이제 주소나 연락처가 없어서 도저히 은행으로 싸주기도 그렇고 어, 편지를 보내기도 그렇고 이제 남아있는 분들이 있으면은 어, 그동안에 쌓인 뭐 정보나 아니면은 계속 데이터를 업데이트 하든지 해서 주소가 없거나 은행 정보가 없는 분들을 어, 이제 구월 중순 때부터 책을 발행해 드린다고 합니다. 예, 아이알에스에서 있는 페이지 제가 바로 스크린 캡처를 해왔는데요. 어, 뭐 스티뮬러스 체크이다, 어, 트럼프 체크이다, 경기부양 체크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아이알에스, 아이알에스에서 쓰는 정확한 명칭은 이제 Economic Impact Payment, 즉 이아이이 이아이피라고 어, 명칭하고 있습니다. 즉 사월 달부터 이렇게 책을 보내겠다 했고요. 예, 하도 이제 문의가 많으니까 여기서 이제 <laughs> 첫 번째 해놓은 말이 이제 do not call, 예, 우리 제발 어, 전화하지 마세요. 예. 대부분 이제 책 받으시는 분들 우리가 다 정보 가지고 있으니까 어, 뭐 정보 업데이트 하든지 문의하든지 이메일 보내든지 메일 보내시든지 안 하셔도 되니까 제발 <laughs> 예, 전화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책을 보내주겠다라고 어, 이렇게 공지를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뉴스에 따르면 이제 direct deposit을 해서 은행 정보를 해서 바로 은행으로 받는 게 아무래도 편하니까요. 체크가 이제 사월 달부터 체크가 온다 그러니까 혹시 사람들 막 괜히 막, 어, 이제 mailbox 열어보고 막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정부에서 천이백 달러짜리 책을 지금 국민들에게 뿌린다고 하니까 어, 나 도저히 뭐 불안하고 좀 그렇습니다 하는 분들이 많고, 아니면 최대한 빨리 받을 수 있게 편지로 보내지 말고 direct deposit으로 은행으로 바로 쏴주세요라고 요청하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웹사이트랑 포털 사이트를 새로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월 말이나 오월 초쯤에 준비가 될 계획이라고 하는데, 예, 이것은, 어, 그 뉴스를 계속 지켜봐야 하셔, 하겠고요. 예, 그리고 이천십팔 년 혹은 이천십구 년 세금 보고를 안 하셨던 분들은, 어, 이 체크를 받으시려면은, 예, 빨리 세금 보고를 하셔서, 어, 기록이 남게 하셔서, 어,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지, 어, 정해진 기간 내에, 빠른 시간 내에 이 경기부양 체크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실 때는, 어, 특별히 이제 주소 같은 거를 정확히 적으시고요. 이왕이면은, 어, 은행 direct deposit 정보를 하셔서, 어, 이렇게 받는 쪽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non-filer라고 세금 보고를 안 하신 분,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세금 보고를 굳이 안 해도 되셨던 분들인데요. 이런 분들도 어떻게 주소가 있고 기록이 있어야지 아이알에스에서 체크를 해서 이 스티, 스티뮬러스 체크를 보낼 것이기 때문에 이 Pre-file 사이트를 통해서 하도록 가이드를 했습니다. 어, 이것에 관해서 제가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이알에스 점 지오브이 사이트로 가시면 이쪽에 Get Info on Economic Impact Paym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아이피가 이 아이알에스에서 쓰는 정확한 명칭이니까요. 여기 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요 메뉴를 따라가시면 되겠고요. 어, 또 이렇게 예, 클릭을 하시면은, 어, 다음 페이지가 나오면서, 어, 가이드가 적혀 있고요. Non-filer는, 어, 여기에 정보를 넣으라고 하였습니다. 예, 또 다시 한번 더 팝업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때 다시 한번 클릭을 해 주시고요.
밑에 보면 이렇게 좀 엉뚱한 사이트, Pre-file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어, 이 디자인도 다르고 갑자기 gov 사이트에서 Pre-file 사이트로 넘어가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제 Intuit이라고요. 퀵, 퀵북이랑 민트 등의 이제 어, finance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안심하고 쓰셔도 되고요. 어, 이 정부 그 아이알에스 점 지오브이 사이트 통해서 가셨으면은 여기는 맞는 사이트입니다. Do not continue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Social Security를 지금 이미 받고 있거나 Railroad Retirement, 즉 철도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퇴직을 하시면 이제 Railroad Retirement로 이제 따로 어, 분리된 그런 은퇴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돈을 받으시거나 혹은 에스에스디아이, 즉 Social Security Disability Income, 즉 이제 장애 소득 받으시는 분들은 어, 이런 분들이 이제 세금 보고를 굳이 안 하시더라도 아이알에스에 정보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알아서 이렇게 책을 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에 굳이 밑에 메뉴를 이용해서 정보를 넣을 필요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어, tax 보고를 미리 하셨으면, 조금 늦었어도 이미 해놓은 상태이면은 우리가 정보를 가지고 있으니 굳이 어, 이 Pre-file 사이트를 통해서 할 필요는 없고요. 이천십구 년 소득이 어, 만 이천이백 달러 혹은 어, 결혼하셔서 joint로 보고를 하실 때 이만 사천사백 불 이상이 되면은 어, 굳이 또 아래 사이트를 이용할 필요가 없다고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라도 이제 이천십구 년 혹은 소득이 낮은데도 이천십구 년 어, tax 보고를 하셨다 그러면 어, 또 굳이 안 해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 거는 저도 아무리 읽어봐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밑에 이제 물음표를 해놨어요. 어, 이천십구 년 말에 결혼을 했고 배우자가 여기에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은 안 해도 된다. 어, 이 부정에 부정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헷갈리는데요. 정확히 뭘, <laughs> 뭘 얘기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배우자가 안 하면은 너도 안 해도 된다. 그럼 배우자가 했으면 너도 해라는 소린가요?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고요. 하여튼 어, 정보를 이따위로 적어 놓으니까 예, 사람들이 <laughs> 헷갈, 헷갈리죠. 예. 어쨌든 아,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구 년 날짜 기준으로 미국 시민이 아니거나 어, 영주권자가 아니면은 또 여기에 할 필요는 없다고 어, 해놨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클릭해서 계정을 만들어서 본인 정보를 넣고 하는 건데요. 어, 저도 이제 더 이상 진행은 못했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로그인 화면 정도만 어, 이렇게 생겼다 어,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어, 이제 달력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언제쯤 체크를 받을까 보여드렸고요. 어, 아이알에스 사이트에 가서 어, 이 메뉴를 찾아가면 관련된 정보가 있다. 그리고 혹시 어, 기록이 아예 없으신 분, 그동안 세금 보고를 안 하셔도 되셨던 분들은 어, 이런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어, 정보를 넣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드렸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또 이렇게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은 어, 제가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